제가 지금 오니골딩스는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뭐 계속 드리는 말씀이 있죠. 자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이렇게 좀 조적이 나올 때 음, 누구나 이 매도를 하고 싶은 이 매도 욕구가 굉장히 좀 커집니다. 왜냐면요 지금 현재 보시면 그간 계속해서 이런, 네, 급등세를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또 일정 가격 구간에서 지금 좀 저항을 맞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죠. 그죠? 그렇다면 지금, 아, 이게 고점인가 혹시, 네, 이런 고민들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 욕구가 굉장히 강해지는데, 자, 제가 이 워닝 골딩스, 그리고 이제 이 워닝 로보틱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지금 현재 가치가 상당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가치평가를 지금 현재 찾아가는 그런 과정 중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그만큼 지금 이 워닝 로보틱스는요, 이 글로벌, 글로벌 주머노이드, 이 로봇 손 산업에서 가장 좀 이런 핵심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몇안 되는 어떻게 보면 정말 하나밖에 없는 그런 기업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만큼 이 워닝로보틱스는요 앞으로 이 로봇손에서 어, 가장 어, 걸림돌이 되는 이 상용화, 이 상용화 문제거든요 왜냐면요 인간과 같이 이렇게 어, 유사한활동을 만들어내려면 굉장히 비싸집니다 그런데 워닝로보틱스는 지금 그걸 계속해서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혼자 하는 게 아니죠 오닝로보틱스는 어디와 함께 하고 있나요? 네, 다들 아시듯이 메타 그리고 엔비디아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최고의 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 함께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에서도요. 특히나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게, 자, 지금 현재요, 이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 비, 국내 주식 비중을 확대하겠다 이렇게 나서고 있고요. 그 규모는, 네, 무려 지금 현재, 네. 30조에 이를 것이다. 이렇게 지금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규모죠. 자, 이 자금이 전부 다 어디로 들어오나요 네. 당연히 가장 많이 들어갈 곳은 네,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 연관된 산업에 가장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강한 정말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이 로봇손 분야 그리고 그 중에서도 네, 가장 글로벌 핵심 경쟁력을 보고 보유하고 있는 이 원이골딩스 쪽으로 아주 강하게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원이골딩스를 계속해서 강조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다음 타자도 생각해야 되죠. 다음 어떤 섹터가 부각을 받을 것인가? 단연 코에너지입니다. 이 전력의 중요성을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지금요, 이 인공지능 산업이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계속 기술이 개발되려면요, 전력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최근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와 가스터빈 계약을 맺은 거죠. 지금 이 인공지능은요, 네. 속도 싸움이에요. 누가 더 빠르게 계속해서 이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해 내느냐 이 싸움이고요. 거기에 필수적인 건 바로 이 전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가스 아까 말씀드린 이 가스터빈이 지금 현재 각광을 받고 있는 거예요 왜냐 가장 빠르게 에너지를 확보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 가스를 운송할 수 있는 수송수단 조선 슈퍼사이클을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그리고 앞으로 이 30조 엄청난 자금이 이쪽으로 강하게 유입이 될 겁니다 원이 골딩스와 함께 우리가 이 사이클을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뭐 저만의 얘기가 아니죠 이미 골드만삭스에서는요 올해부터 2032년까지 메가사이클에 진입한다는 보고서를 발표했고요 특히나 이번 사이클을 우리가 더욱 놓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우리나라의 경쟁상대 중국 네 미중 무역전쟁으로 이제 중국 조선산업이요 굉장히 좀 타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물량이 전부 우리나라로 오죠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이유가 자 제가 지난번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해 드린 종목이 하나 있거든요 요 구간에서 제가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추천을 드렸는데. 바로 이 hj 중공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제 추천 이후에 자 이런 아주 강한 그런 급등 추세를 만들어냈죠. 그죠. 제가 요구간에서 추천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또 최근에 조선산업에 대해서 계속해서 분석한 결과 제2의 hj 중공업을 네 발굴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요 종목을 우리 구독자님들께 네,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요. 자, 올 하반기 정말 좀 나는 이 단기, 네, 단기적인 좀 급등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계시잖아요. 그죠? 자, 요 종목 제가 오늘 공개해 드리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나 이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 hj 중공업을 요구간에서 어, 매수하지 못하신 그런 분들은 더욱더 요 종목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이 있어서 그리고 또 굉장히 좀... 심혈을 기울여서 발굴한 종목이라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시 원유골링스 돌아와서 보시면요 지금 현재 차트를 좀 우리가 보면요 네, 차트상 지금 정배열 네, 단기 입평선은 지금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아직 네, 계속해서 추세는 살아 있다. 네, 추세가 계속해서 어, 진행 중이다. 상승 추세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정말 뭐 설령 조금 좀 이런 뭐 21선을 깨는 네. 21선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 하더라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나요? 이원유골딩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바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된다. 네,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됩니다. 그렇다면 바로 이렇게 회복하는 모습을 만들어 낼수있으니까요 절대 제가 뭐 계속 강조해 드리는 말씀이 있죠. 네, 절대 매도 금지다. 네, 일시적인 이런 단기적인 변동성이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절대 뒤둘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뭐 일단은 뭐 저희 제 영상 계속 꾸준히 시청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1차 목표 제가 얼마로 잡고 있나요? 네, 65,000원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자, 1차 65,000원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저와 함께 하시면 더 가능해요. 제가 원희굴링스 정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그런 핵심적인 내용들 전부 다 영상을 통해서 제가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요. 요거를 보시면서 판단을 하세요. 왜 제가 65,000원까지 가야 되는지 그런 근거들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종목 정말 올 하반기 네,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기대하는 종목입니다. 자이 종목을 제가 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님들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다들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대박날 종목, 급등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어떻게 이 종목을 찾았는지 그 비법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돈을 많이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있죠. 뭐 주식 농부라든지 주식 목민 그리고 시간 여행 같은 그런 활동명을 가진 주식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 여행 TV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이 김민규 씨. 네 김민규 씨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 자 28살에 주식으로만 무려 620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자 이분이 쓴 책이 있죠? 네 지금 현재 주식이 좀 많이 어렵거나 아직 주식으로 수익을 좀 많이 못 보셨다면 저는 이 책을 한번 좀 읽어보시라고 꼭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분이 쓴 책을 통해서 음, 계좌역전 그리고 저만의 핵심 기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수 있습니다. 자, 이분의 기법의 첫 번째 핵심은요, 네, 소형주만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도 소형주입니다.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주식들, 이런 대형주들은 안정적이긴 합니다만, 네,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형주에 좀더 집중을 하는 겁니다. 자, 주식을 시험 점수라고 비교를 해보면요. 90점짜리가 99점이 되는 건 정말 좀 어렵겠죠. 그죠? 그런데 30점짜리가 50점이 되는 건 훨씬 더 쉽습니다. 당연하잖아요. 그죠? 이 기법은 바로 30점짜리 주식을 찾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90점이라면 제가 오늘 드릴 종목은 이제 막뭐 10점, 20점, 30점 이렇게 된 종목입니다. 저는 이게 80점까지도 갈수 있다고 봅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죠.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무조건 소형주에서 가장 큰 돈을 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소형주 중에서도 조건이 좀 있죠. 낮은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익이 나고 있는 종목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급등을 했던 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과거에 어떤 내용으로 인해서 부각을 받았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더 급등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급등을 할수 있는 그런 테마와도 연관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은요. 먼저 재무부터 보면요. 지금 현재 막 흑자 전환에 성공한 종목입니다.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요. 빵점짜리가 이제 막 10점, 20점을 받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크게 오를 수가 있는 거죠. 자 차트를 보면요. 어, 보통 놈이 아니에요. 이놈이 자 3천 원대였던 주가가 네, 2만 원대까지 아주 강한 그런 급등흐름을 만들어낸 그런 경험이 있는 종목입니다. 강력했던 끼가 있었던 놈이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 보세요. 네, 계속해서 차트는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제 막 이제 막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고개를 살짝 들기 시작했죠. 그죠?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닥 구간에서 세력의 매집 흔적이 확인이 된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세 번째 세 번째 조건인 네, 시장에서 빵 터뜨릴 그런 강력한 스토리가 있느냐? 네, 역시나 스토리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지금 가장 뜨거운 테마 바로 조선 테마의 종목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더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제가 이 종목 30점에서 80점까지 갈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몇 배나 오를 수 있을까요? 과거 3천원에서 2만원까지 갔던 힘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세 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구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tv나 pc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 하시고 제 전화번호 010-5796-7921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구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7월에 추천드렸던 이 HJ 중공업보다 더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 인공지능 산업에서 절대 남보다 뒤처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더더욱 더 관심 깊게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내가 얼마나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 계좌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부분을 네꼭 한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네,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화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2,000억 이하. 네, 시가총액 2,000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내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네, 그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검색식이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어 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9월 5일이죠. 네, 월 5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CP 시스템입니다. 이 CP 시스템은 보시면요. 9월 5일은 요날이 네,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9월 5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1 8 5 5원이니까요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 80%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 낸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RF 모트리얼즈죠. RF 모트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8월 29일 날이렇게포착을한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8월 29일이 요 날이거든요. 네, 요날 이렇게 보이시죠? 네, 8월 29일 7,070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 낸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KSP를 보시면요, 8월 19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8월 19일이 요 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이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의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8월 27일이죠. 8월 27일은 7일은 네, DK락을 잡아냈는데요. 8월 27일이 바로 요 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다 같이 동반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어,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깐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796-792 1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이렇게 딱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네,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네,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